어제는 여순사건 칠십칠 주기였습니다. 억울함도 두려움도 말하지 못한, 못한 채 쓰러져간 원혼들의 목소리가 아직도 구천을 떠돌고 있습니다. 한국 현대사에서 국가는 폭력으로 많은 양민을 학살하거나 죄 없는 국민을 구금하고 고문해왔습니다. 그 국가 안에는 정치인, 군인과 경찰, 판사와 검사도 포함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국가폭력을 막기 위한 모든 조치를 다할 것을 약속드린다는 다짐은 국가가 자행한 폭력에 대한 반성이며 국가폭력 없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엄중한 대국민 약속입니다. 우리 군이 이번 내란에 철저하게 사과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법원은 단 한 번도 국가폭력에 반성하거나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검찰 역시 자신의 죄를 시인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법개혁과 검찰개혁이 시대적 요청인 이유입니다. 민주당은 엄중한 책임의식으로 더 이상 국가폭력 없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날의 피와 눈물이 더 이상 새로운 비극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진실을 마주하고 화해의 길을 걷겠습니다. 여순의 산과 바다여, 어제 그 영혼들을 부드럽게 감싸 주소서. 우리의 희망이 고통을 위로하고 우리의 평화가 희생을 위해 피어나게 하소서. 국민의힘은 추미애법을 운운하며 대국민 사기 행각을 벌이고 있습니다. 국회 법사위를 만신창이로 만든 장본인은 국민의힘입니다. 극우 집단답게 혐오의 법 앞에 추미애 법사위원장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딴 식으로 악법을 제정한다면 하루에 열두 개 법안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장동혁 정교일치 금지법, 나경원 철면피 방지법, 곽규택 상임위 난동 처벌법, 송언석 살인추동 처벌법, 김은혜 혐오법안 금지법, 국민의힘 내란정당 해산법. 스스로 해산의 길을 걷는 국민의힘, 사람은 못되더라도 짐승은 되지 마십시오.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의 극우 형태는 제이의 내란 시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윤석열 면회는 이미 국민의 심판이 끝난 내란의 시계를 되돌리는 망동입니다. 장동혁 대표는 민-, 국민의힘 대표직을 당장 사퇴하고 국회의원직을 사퇴하십시오.
당을 대표해서 재외국민 안전대책단으로 캄보디아에 다녀왔습니다. 정부와 민주당 대책단이 범죄단지에서 빼온 국민에 대해 누구는 가해자인 범죄라, 범죄자라고 말하고 누구는 피해자라고 말합니다. 피해자든 가해자든 분명한 것은 우리가 지켜야 할 국민이라는 사실입니다. 저희 대책단은 국민의 생명 앞에는 그 어떤 이해도 그 어떤 국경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신념으로 일했습니다. 함께하신 황명선 최고위원, 임호선 수석사무부총장, 홍기원 외통위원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민주당은 국가가 국민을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는 약속을 실천하고 왔습니다. 아직 캄보디아에 구금된 국민 모두가 귀환할 때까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민주당이 국경을 넘어 국민을 지키는 정부, 책임지는 정치를 확립하겠습니다. 민주당의 이런 노력, 정부의 이런 노력을 국민의힘과 극우 세력들은 정치쇼로 폄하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은 안중에도 없는 것입니까? 국가의 최고의 덕목은 국민의 생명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그 어떤 가치보다도 국가의 가치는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것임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